자, 첫 번째 경기, 음, 클블이랑, 어, 그리고 닉스 경기. 자, 일단은, 어, 일단은 이제 오늘 닉스가 이제 그래, 뭐, 필라 상대로 잘 받아 먹었고, 그리고 이제 내일, 음, 내일 이제 또 클블이랑 붙는데, 클블이 그래 최근에 이제 다시 또 뭐 연승 흐름이기도 하고, 어, 연패, 연패 없이 지금 잘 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한데, 클블이 이런 좀 핸디, 핸디 많은 최근에 클블 흐름이 이기긴 하는데, 이 많은 핸디 받았을 때, 음, 이 좀 많은 핸디 받았을 때 일반 승은 해. 어, 승은 하는데 핸디캡까지는 또 안 주고 뭐 요런 부분들이 또 분명하게 있거든. 그리고 이제 얘네들 최근에 뭐 계속 공격만 한다 얘가. 음, 공격만 하다 보니까 내일 요거 닉스 프렌과 함께, 어, 오버 쪽으로, 어, 그렇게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인디랑 샬럿, 음. 요것도, 어, 요것도 이제 뭐 내일 저배당 경기에다가 핸디캡 높은 경기들이 많거든. 어, 그래가지고 요거 뭐 마헨이냐 프렌이냐 요거 잘 골라가면 될 듯. 어, 저 일단은 요거 십사 점 오거든. 어, 십사 점 오인데 어쨌든 샬럿이 그래 지난번 경기 홈에서는 또 뭐야 탱킹팀인 또 유타 상대로 받아 먹었어. 연패는 끊었어. 근데 이제 또 얘네들은 또 하필 또 강팀들 상대로는 진짜 아무것도 못하거든. 어, 아무것도 못하고 무너지는 경기들이 많단 말이지. 그래서 요거 게다가 또 샬롯 원정이기도 하고, 음, 요거 인디 마인스 봅시다. 아시겠죠? 에? 자, 그리고 이제 워싱이랑 세크 경기는 패스하자. 어, 이것도 사실 이 세-, 세크의 지금 최근 이 경기력이, 어, 물론 내일 이거 세크가 워싱턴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야 하는 건 맞는데 십이 점 오 핸디까지 막, 어, 뭐 새크라멘토가 뭐 압도적으로 두들겨 팰 경기력이 지금 아니거든. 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패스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랑, 어, 마이애미 경기는 요거는 이제 최근에, 음, 최근에 이 보스턴 미쳤지. 어, 보스턴 계속 지금 날라다닌다. 음, 뭐 지금 삼 점도 잘 들어가고, 어, 그리고 수비는 또 수비대로 잘 되고, 그리고 이제 내일 마이애미 상대로도, 음, 마이애미 상대로도 충분히 뭐 압살할 수 있는 경기. 어, 이거 보스턴 마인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댈러스랑, 음, 댈러스랑 그리고, 어, 애틀 경기. 어, 댈러스랑 애틀 경기는 요건 이제 일단 둘 다, 어, 둘 다 이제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거든. 어쨌든 간 지금 댈러스 끝까지, 음, 지금 플옵 싸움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애틀도 순위 싸움 지금 해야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요게 좀 어렵다. 어, 좀 어려워서 요건 그냥 언더만 볼게. 음, 언더. 어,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하, 어렵긴 합니다. 어, 어렵긴 하다. 어, 진짜 어렵다. 자, 그리고 이제 세난이랑 덴버. 음, 요 경기는 그래. 야, 오늘 오늘 덴버가 뭐야? 어, 이 차 연장 갔는데 어, 거북이 거북이 뭐야? 음, 스틸하고 레이업 미스 한 건 알겠다 이거야. 근데 왜 삼 점 파울을 해서 그걸 <clears throat> 지냐? 어이? 어, 진짜 좀 말도 안 되는 음. 부분들이 있었죠. 근데 이제 내일 또 back-to-back인데 이거 세난이 어, 이걸 어쨌든 간에 뭐 덴버 마헨을 가느냐 아니면 오버를 가느냐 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거든. 왜? 세난 수비 안 한다 이가. 어, 수비 안 하고 또 덴버도 화력적 화력을 계속 좋은 걸 유지하다 보니까 요거 내일 오버만 가자. 음, 내일 언오버 중에서 내일 세난 오버가 가장 괜찮아 보이는 경기. 자, 그리고 이제 오클이랑 디트. <clears throat> 이거 우리 어? 우리 계속 오클 뭐 가고 있어? 우리 오클 계속 뭐 가고 있노? 오클. 어. 오클 뭐 가고 있어 계속. 계속 오클 많이 가지고 가고 있죠. 음, 계속 오클, 오클 마인. 어, 계속 지금 오클 마인 가고 있거든. 어, 오클 마인 가고 있는데, 뭐, 어쨌든지 간에, 음, 어쨌든지 간에 지금 이 우리가 오클 지금 연승하는 기간 동안, 어, 잘 뽑아먹고 있었고, 내일도, 어, 내일도 이거 지금 뭐 커닝햄이라든지 이 디트에 이거 결장자적인 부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내일도 의심하지 말고, 어, 오클 마헨 계속 갑시다. 음, 계속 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클퍼랑, 어, 클퍼랑 뉴올 경기는 요것도 이제 핸디캡이 크죠. 어, 요것도 이제 핸디캡이 지금 십팔 점 오, 어, 생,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 지금 어쨌든 간에 이 뉴올도, 음, 뉴올도 이제 시즌이 끝났어. 어, 시즌이 끝났고 얘네들 최근에 확실히 뭐 자이언 빠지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음, 득점을 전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클퍼 같은 경우에, 음, 클퍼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지금 좋은 경기력 유지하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순위를, 어, 올리려고, 어, 하고 있거든. 얘네들 이 클퍼가 지금 계속해서 중요한 게 오 위까지 올라갈 수 있어. 음, 오 위까지. 왜냐면 지금 골스랑 한 게임 차이거든. 어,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어, 클퍼 마인스 봅시다. 알겠죠? 어, 길 좀 무시하고. 자, 요렇게, 음, 요렇게 이제 느바 살펴봤고, 어, 느바 살펴봤고, 음, 느바 살펴봤고, 야, 이거, 어, 느바 살펴봤고, 그 메이저는 표만 공개하자. 너무 많다 경기가. 어, 너무 경기가 많아서 찝어만 줄게요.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어, 느바는 했고, 어, 메이저는 내일 전체적으로 또 새벽 경기들이 많잖아. 음, 새벽 경기들이 많은데 전체적으로 일단은 어, 좀 찝어준다면, 음, 좀 찝어준다면 일단은 내일, 어, 내일 신시 나쁘지 않아 보인다. 어, 신시내티, 어, 신시내티랑 그리고 어, 신시내티 그리고 이제 샌디에고, 어 우리 샌디 샌디 계속 가고 있지. 어 샌디 홈에서 이거 지금 계속 가고 있죠. 어 샌디 계속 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디트로이트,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필라, 필라 마헨, 어, 필라 마헨, 그리고 양키, 그 다음에 다저스 마헨, 어, 요 정도거든. 어, 요 정도라서, 어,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느바랑 메이저 표 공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